이러면 본인이 두 명은 데려가야 돼요.
어?
어, 파피출로 가면 뭐 사실 상관없. 오 예.
어?
자, 두 명째입니다.
그러면은 끝났네요. 총 네, 상관없습니다.
이러면은 <laughs> 뭐가 어찌됐던
네. 이러면 끝났습니다. 예. 예, 파피출로가 다 했네요.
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피스톨 라운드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겠고요. 자, 자선수도 킬을 만들긴 했습니다.
이게 이게 문제예요. <laughs> 데드록의 장병망이 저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세이지였으면은 저기에서 장벽 올리고 영역 전개 하는 게 되거든요.
네네. 아, 게임 소리가 좀 있으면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
자, 그렇습니다. 일단 피스톨 라운드는 좀 빠르게 봉착이 되고 있습니다. NAOS가 먼저 킬을 다수를 만들어내면서요.
자, 치메이가 뭔가 분전을 해주기는 했지만 이미 너무 큰 사고가 나버렸죠,
음.
그렇죠.
파피출로에게.
치메이 혼자서 모두 잡아내는 건 불가능이었죠.
그물 던지면서 아마 뭐 파이프라인을 잡는 작업이란.
그렇죠.
예, 오, 좋은데요, 이거는.
어, 전진. 여기에서 왜 이렇게 시간을 태우고 있는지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의, 되게 관전하는 저희 시점에서도 왜일까가 궁금한 그런 플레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컨택 게임 하다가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게 나오는 장면 중에 하나고, 남은 세 자루는 무난하게 지키면서 이겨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Nexi 내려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파피출로가 뒤쪽까지 접근을 하고 있긴 해요.
아, 근데 뒤가 열렸네요. 예.
시간을 벌어주는 게 중요한데 빠르게 처리가 됐고요.
온다는 걸. Nexi는 뭐 화력이 부족해서 간 것도 있지만 말씀해주신 것처럼 시간을 좀 태워줬다면은 이게 역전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
큰 사고는 안 나겠는데요? 예.
네, 파피출로가 몇 명을 좀 데려가나 싶었었는데 세제로 세...
봤네요, 이건. 네. 자, 근데 소바가 없는 단점들이 여기서 또 나오죠. 어, 그래도 코코넛.
자, Nexi가 체크했습니다.
자, 이런 싸움도 이겨주는 건 너무 좋습니다.
네, 리아가 교환하면서 일단 뚫어내고 있긴 해요.
차라리 감사한 그림이에요. 교전이 열리기 때문에.
네, 유타가 B 사이트 쪽 깊숙이 파고 있긴 합니다.
유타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아, 잡질
예.
아,
못했어요.
그러니까 무리하면 안 된다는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info가 없는 조합으로.
네.
우리가 뛰면은 뭐 삼 대 이야 이런 확신이 드는 운영이 나올 텐데 이게 실패로 돌아간 거죠.
네, 자도 이걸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아, 너무 너,
하지만 기다리고
아, 너무 깔끔한데요.
예.
있었던 네, Emman에게 모두 당하고 맙니다. 아직까지는 본인들의 이 조합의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고 있는 Oblivion Force이긴 합니다.
네네네. 아, 이게 무슨 일이죠?
긁혔어요.
아, 다 돼요, 다 돼요.
나오면 당합니다. 파피추로 유타까지.
아니, 파피, 파피출로가 미드에서 그냥 이 킬씩 피스톨에 이어서 지금 라운드까지 제일 중요한 라운드거든요. 이대로 들어온다면 자가 아마 다 받아먹을 거라서 이거 모를 거예요.
그렇죠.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몰라요. 몰라요. 아예 몰라요. 이러면은 info에 대한 부재가 너무 뼈아픈 거예요. 지금 게임 자체가.
자, 치메이까지 당하고 말았습니다. 마무리는 파피출로가 끝내버리면서요. 이번에 칼폭을 꺼내 들었습니다. 피스톨라 어 지금 에, 에코 라운드인데요.
네, 근데 이게 애초에 NAOS는 A를 비우고 retake 준비 중인 거기 때문에
음.
파피출로는 잡혔습니다. 바로 위쪽에 엠만이
대신에
에만의 위치는 모를 겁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안 보였기 때문에.
그렇죠. 파피출로의 죽음 때문에 오히려 에만의 위치 뭐 하나 더 있을 거라는 생각은 해도 에만의 위치는 생각하기가 힘들어요.
전혀 못 찍고 나오죠.
자, 칼폭을 들고 있었지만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네.
트레이드가 되긴 했어요.
그래도 기회가 생겼죠. 총기를 먹는다면 그래도 삼 대 삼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어?
구덩이까지 A 사이트
와,
시간이 시간이 안 돼요, 설치 이거.
쪽입니다. 하지만 사냥꾼의 분노가 있고요. 자, 계속 견제를 받은 상태에서 설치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거 또 묶여요 또.
다, 다 묶이는데. 예.
또
아이구야.
아이고, 그나마 Nexi, 예.
한 번 A 사이트 쪽을 밀어붙였던 네, 오블리언이었는데
<laughs> 해체 직관.
근데 못 찾았네요.
자,
와, 이거 못 찾았어요. <laughs> 일단 이겨냈습니다. 예. 오포가 전진을 나옵니다, 그냥. 아, 근데 저런 거 좋아요.
아, 이러면 알죠.
포탑 깨주는 거. 와,
아,
자, 모저가 나와서 잡아버립니다.
좋네요, NAOS.
차라리 궁으로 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또 너무 샷으로 하는데요.
네, 이러면 위치 체크 됐어요.
아우, 저 중력 장병망 위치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중력그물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일단 리아 선수도 안쪽까지 들어와 있긴 합니다.
자, 잡으러 가야죠. 잡으러 가야죠. 잡으러 가야죠. 잡으러 가야죠, 이거는.
소리 들었어요.
아, 예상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리아가 반응을 했고요.
자, 아직까지는 반반.
이러면은 나오스에게도 기회가 아직 한 턴 있습니다.
Retake 할 수 있는 시간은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와 있긴 해요.
아, 독사의 구덩이까지 해서 시야를
네,
어?
가리고요.
치메이가 잡아냈습니다. 모저 처리.
자, 근데 이게 모조가 이렇게 나가면서 기회가 다시 무너졌거든요. 저는 해만 타이밍 때 이게 뭔가를 만들지 않은. 어!
오!
야, 이게 원래는 bounding을 노린 게 아니고 직결 노린 건데 튕겨서 저게 맞았습니다.
<laughs> 예.
<laughs> 치메이가 마무리 지으면서요. 라운드 가져옵니다.
네, 라운드를 가져왔지만 전장에 아무도 없습니다.
좀 과감하게 붙다 보니까요.
맞아요. 그리고 진짜 one side 압도적인 점수가 아니잖아요. 지금 방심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보면 이런 샷들도 먹히고 이런 교전들도 되고 상대방이 우리의 뭐 척후대 스킬들을 피하지 이런 이런 거 다 되니까 그러니까 본인들이 체급이 높다는 게 느껴지니까 실수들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음.
어, 지금도 크레드가 좀 여유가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무결점으로 정리할 수도 있는 아, 에임을 보여줬습니다.
아.
이번에 패배하게 되면 또 이 점짜리 패배가 될 수 있겠습니다.
또 나와요. 예, 지금 보시면은 이런 정찰용 화살 하나하나가 지금 다 살아서 못 깬다는 것부터가 되게 많이 꼬였어요 지금. 아, 기회 놓쳤네요.
어떻게, 예, 선택을 어떻게 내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지금 상황은 컨택 게임으로 일 대일 싸움 만들어서 이기자. 그거 안 되면은 예, 그러니까 이미 그 전에 봤던 그림의 스크린 위에 그 기억 때문에 지금 거의 느낌이 경기가 그냥 one by one으로 일 대일 싸움을 이기자 말고는 지금 그려지는 게 없습니다.
아, 아니, 예.
두드리고 있긴 합니다만 A 쪽에서의 결과가 좀 처참하죠, 전반전은요.
네. 참 이런 거 보면은 그 음향 센서를 바꿔서 그냥 짧은 진탕으로 강제 진탕으로 바꿔주는 게 낫지 않을까 진짜.
예. <laughs>
<laughs> 진짜 안 걸리긴 해요 저런 게.
자, 그래도 샷으로 샷으로.
야, 그래도 에임으로 만들어줍니다 유타가.
자, 이거 어려운 라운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이쯤 되면 순풍 발동이라도 해놔야 되는데 지금 자신감인지 누르지도 않아요.
자, 위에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아,
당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차라리 차라리 소멸까지 투자해서 사이트 클리어를 확실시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열어야죠, 열어야죠. 예, 예. 그냥 열어주면 됩니다, 이거.
네, 들어갑니다. 코코넛.
자, 미스가 났고요, 일단.
바운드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이거.
네, Nexi가.
자, 플래시를 한번 연계를 하- 아!
아, 이거 예상을 못했습니다.
아,
위쪽에 파피출로
이야, 파피출로.
파피출로.
네 명을 처리합니다.
야, 유타가 잘 돌긴 했는데 이미 본대가 어, 에이스!
어, 에이스.
야, 다섯 명 모두 처리하는 파피출로. 이렇게 전반전의 마지막 라운드를 마무리 짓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안 가도 됩니다.
일단 들어옵니다.
오, 치메이.
자를 잡아냈고요.
자, 주, 중력 그물도 잘 들어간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
설치 위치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치매가 두 명째. 그리고 세 명을 처리합니다.
자, 설치는 완료가 됐어도 어?
어?
Nexi가 남아있었어요.
자, 언제 오느냐가 중요한 건데.
이 대 이 설치 끝났습니다.
좀 늦기는 했어요, 일단은.
네.
네, 파피출로가 남아있긴 합니다.
어이, 어, 어이, 어이.
반해체 그냥 가요? 반해체 그냥 돼버리면 이미 이겼다고 해도 되거든요?
네, 바로 직전에 에이스를 했었던
와우, 깜짝이야,
오!
파피출로!
예.
언급해 주신 대로 이제 한 점 더 가져오게 된다면 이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대로 달려요. 오!
어?
오!
아니,
이게 설마, 설마, 설마.
자, 모조가 아예 정면에서 뚫어냅니다.
아, 와, 이,
아니 왜 남이 쓰는 클래식 우클릭은 이렇게 센 거예요?
와, 이거 너무 놀랐어요. 지금 이것도 질 뻔했어요, 지금 리아가.
반피.
근데 그 와중에 설치됐다는 게 놀랍습니다, 저는 지금.
숨어있는, 기다리는 이 NAOS를 어떻게 뚫을 것인지.
음, 자, 이번에 총기가 짧긴 한데요.
어?
이러고, 아, 이러면은 시간만 끌면요, 머리가 너무 아파요.
파피출로가 이겼습니다.
파피출로가 미드 남았나?
그래서 오히려 독성장막 있는 동안 우리가 뭘 해보자.
음, 신경 쓸 게 굉장히 많습니다. 자, 리아가 그래서 가기 직전에 자에게 막힙니다.
아, 참 리아가 마음이 급해요 지금.
네.
전력차를 따라가야 되는 위기에 봉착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A 사이트 쪽, B가 아니라 A 쪽이었는데요.
오. 야, 그래도 리아와 코코넛의 에임은 계속 밀리지 않는 걸 보여줍니다.
어, 근데 진짜 아예 안 빼는데, NAOS도? 그 와중에 미드 이미 들어왔어요.
이거 믿고 하나요? 파피출로가 근데 너무 예.
아니, 너무 빠른데요, 이거는? 너무 빨라요, 지금 속도가.
너무 아무렇지 않게 왔어요. 심지어 발소리 냈는데.
일단 한 명. 네. 하지만 유타에게 막히고
어,
어, 리아.
말았습니다.
리아. 반면에 NAOS는 속도를 많이 내고 있고요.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피해요, 이걸?
<laughs>
자,
아, 잘했네요, 유타가.
어?
유타가 둘을 처리합니다.
야, 유타.
요, 유타!
세 명째.
아, 안 피한 이유가 있군요. 예.
아예 에임으로 찍어 누릅니다.
네.
전, 저는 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유타 이거 어떡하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빨라요. 자, B쪽에서의 교전은 NAOS가 계속해서 승리를 가져왔지만 이번에 Oblivion Force의 수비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속도를 올려서 킬로 처리하는, 이러면 NAOS도
오.
자, 차크가 여길 그냥 내주면 안 됩니다.
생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있다라는 거를 압박을 줘야 돼요.
뱀이발 던져서라도 시간을 끌어줘야 되고.
자도 잡혔어요.
야, 유타도 조심해야죠.
아, 그렇습니다. 위쪽에 데미지가 좀 들어갔습니다. A 쪽의 진입은 막혔고요.
파피출로 통과. 파피출로 걸렸어요 이제. 어?
유타 잡혔습니다. 오히려 파피출로가 잡아냈어요.
어 이러면은 본대 들어오죠?
차까지.
차크도 끊긴 시점에서 이러면은 설치를 막을 순 없어요.
어, 이거 구덩이까지 올라가겠는데요, 이러면?
치메이가 위쪽에 아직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치 찍어주고요.
소멸.
설치는 진행이 됐어요.
과연 소멸.
자, 리아. 파피출로를 뚫어내면서 안쪽까지 들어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모저가 남아있습니다.
어?
어?
어, 못 잡았어요!
설마.
어, 내 친구, 내 친구!
못 잡았어요!
아!
야! 이러면은 네.
넥시까지 처리가 되긴 했습니다만.
정찰용 화살 턴이 다 돌아서 지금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딱 그 타이밍에 맞춰서 중력 그물도 잘 던져주긴 했습니다.
네.
네, 들어왔습니다.
이러면은 과연 오포가 과연 여기 잠시만 너무 불안한데요. 아, 이거
아직은 쏘지 않고 있었습니다만 칼폭 있어요!
아, 칼날 폭풍!
칼폭!
이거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더블이에요! 뚫렸습니다.
데드록과 킬조이가 있는 조합은 메꿔서 진행되는 난전이 많을 건데, 자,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았죠?
네, 유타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교환 이 대 일.
오!
차크.
자, 일 대일.
상대는 파피출로입니다.
내 위치는 뻔해집니다. 뱀이팔의 위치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에이스를 기록한 파피출로와의 일 대일 대결이에요.
파피출로가 지금 확실히 감이 좋기는 해서
어?
반해체까진 됐어요.
마음 급해요. 마음 급해요.
어, 여덟 발?
여덟 발.
반해체까진 됐는데 어, 오히려 잡혔습니다.
야, 차크!
아! 십 대 구.
야, 이게 마음이 급한 게 느껴지네요, 지금.
차크
근데 이 시야를 계속 가지고만 간다면은 NAOS가 큰 이득, 아, 오블리비언이 큰 이득입니다.
시야는 가려져 있어요.
근데 어 밀고 이거 소리 들었어요.
근데 이 연막 때문에
쫓아 들어와요?
자, 그럼 뒤쪽에 오퍼는 빗나갔습니다.
아,
아,
파피출로
파피출로.
파피출루 그리고 오퍼는 또 다운!
<laughs>
제가 잡아냈습니다.
예.
안 들면 안 되겠냐?
벌써 두 번째 오퍼 다운.
그 그냥 라이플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지금은.
데드록과 킬조이가 모두 어?
근데
데드록 갔어요?
잡았어요.
세팅 하나 없어졌습니다.
네.
<laughs>
자, 남은 건 킬조이. 미니맵에 정말 많은 게 깔렸지만 킬조이 거만 있는 겁니다.
네, 이러면 A 사이트 쪽에 길이 조금씩은 보일 수 있겠습니다. 유타 대기 중. 하지만 뚫렸습니다. 너무 많아요.
아, 근데 저 유타의 무리한 플레이도 결국은 코코넛이 끊겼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치메이. 자, 설치 끝났습니다.
뒤늦은 파편탄이죠, 이거는.
위치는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들어가서 잡을 생각입니다.
오?
치메이.
어, 네, 템포 좋은데요? 자가 하는 게 맞아요, 이게. 이 템포가 맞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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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꼬챙이 자!
자, 근데 누군가는 어?
리아까지 잡았습니다. 사냥꾼의 분노. 체크를 해주면서 이제 라운드를 마무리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차크가 고립되어 있는데요. 아직 반해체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근데 예, 파피출로 킬조이와 데드락은 갈라섰고요.
아, 파피출로. 이거 차크 선수가 나 있으니까 오지 말라는 압박을 줘야 돼요. 그냥 그냥 빼면 안 됩니다. 그냥 빼면 아, 자가 먼저 미드가 여기라도 밀어 여기라도 여기라도.
유타가 잡혔어요. 자, 그럼 차크까지 밀립니다.
아,
자, 이러면은 두 번째 맵으로 가야 되겠는데요.
예.
자, 기회 안 주려고 모조가 밉니다. 소멸.
소멸.
너무 빠르게 밀리고 있다
괜찮아요.
어, 누구 걸리긴
보니까요.
한 명쯤은 괜찮아요.
했어요.
아, 하지만 모조의 위치를
예, 이러면은
파악할 수가 없었고요. 마지막에 엘만 선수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이스박스는 NAOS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언덕 지역 이거를 뚫고 추적기까지 쓰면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네. 모조가 약간 나와 있긴 합니다. Nexi가 한 명
그만 예,
오?
처리했고 두 명까지 잡았어요.
예.
그리고 또 하나도 가기 전에 머리 때리고 가가지고.
네.
네.
냉정하게 보면 NAOS는 그냥 사이트를 막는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주고 다 같이 retake를 해도 돼요. 그 정도로 지금 편합니다, 경기가.
음.
B 사이트 쪽에 Emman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두 명을 동시에 처리하면서요.
그러니까 사실 에만도 저렇게 킬을 냈으니까 망정이지. 에만 잘리면은 딱.
근데
와, 저 자네 그냥 A 네 명이서 밀고 나올 것 같은데요.
벌써 압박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러면 이미 사고가 났습니다.
네.
그리고 나노섬의 위치만 봐도 자는 그냥 시간을 벌겠다는 의미의 나노섬이거든요.
들어가요. 그렇습니다. 이러면 Oblivion Force는 후방이 많이 불안합니다.
이거 코코넛 따로 끊기면 따로 끊기면
후방이 많이
와,
오!
불안한데 이번에도 코코넛입니다.
코코넛!
야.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원래는 이제 유타가 해줘야 되는 거죠.
자, 파피출로도 이거 없는 척하면서 사고를 냈어야 되는데 걸려가지고.
응? 어, 어, 어!
자, 설마요.
어!
오!
아니 왜 이렇게 흘러가요 게임이?
아니 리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우, 너무 어지러운데요, 경기가 지금?
일 대일.
그러니까 유일한 변수는 괜히 무리해서 나무가 다 끊기는 건데 그런 상황들은 안 나왔고요, 다행히도.
네, 설치한 이후에 안쪽으로 빠지고 있다 보니까요.
어?
자도 따라갑니다.
아, 이거 너무
어, 이러면 자, 사운드 내자마자 당합니다.
소리?
저런 장면들은 삼가해달라.
네, 나오면 안 되죠.
네. 망상.
아, 한 템포 느리게.
음, 자, 이번에 모조 그리고 많이 긁혔습니다.
<laughs> 이거 저도 머리 맞을 것 같은데요?
갈 뻔했어요. 자, 일단 스파이크는 A쪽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쪽에 파피출로요 또.
아, 또 파피출로에게 어그로가 가니까.
좋네요.
네,
네, 모조, 파피출로 다 반응 너무 좋고요.
어?
나오면 죽습니다. 코코넛의 체력은 없었지만 그래도 트레이드가 되면서 그렇죠, 들어오긴 했습니다.
안전하게 황혼 쓰는 게 맞죠, 이게. 페인트에 갈 수 있습니다, 이러다. 예, 이런 식으로 연계 너무 좋았습니다.
갔네요. 코코넛 터졌습니다.
네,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네.
아, 또 같은 패턴입니다. 게다가 데미 장식!
같은 패턴으로.
어, 이거 사네요.
아.
이번엔 막아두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에만이 뚫고 나옵니다.
근데 아니 누가 공격이에요, 누가?
<laughs>
아니 여기 왜 들어가죠?
그래서 C사이트 쪽으로 일단 나오긴 했어요.
아니 이러면 C 공짜예요.
그러니까 지금 Oblivion Force가 가장 적확한 플레이를 했어요. 기다리면서 전진 나오는 거 받아먹자. 얘네 또 나오면. 어, 코코넛!
야, 코코넛!
코코넛 안 밀리네요 진짜.
엠만까지 잡아냈습니다.
네. 자, 이런 파피출로가 너무 어이없게 혼자 남아버렸습니다.
참 죽어있는 지금 heatmap을 보시면 레이더에 저게 수비가 오!
어?
뚫렸어요. 파피출로가 남아있다 보니까 아직은 불안해
아니 이러면
시간 돼요.
보이긴 합니다.
코코넛 마음 급하죠 이러면?
그럼 데미 장식으로 그 전에
어!
해체되는데요?
정리가 됐습니다.
어 이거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아니, 해체돼요. 아니, 못 막아요.
코코넛의 체력도 없는
아니 괜히
아니,
상태입니다.
월장 어유
아,
어, 이대로 라운드를 내주는 Oblivion Force 오 대 일입니다.
아유 아우 마음이 아우. <laughs>
압박을 줘야 돼요. 우리 갈 수 있다라는 진짜든 거짓이든 이런 액션들을 크게 줘야지만 스킬들이 빠집니다.
어 그래서 진짠지 거짓인지 헷갈리게끔 연막도 넣어놨는데
미드 쪽도 한번 막혔습니다. 위치는 찍혔고요.
어, 컨택.
리아 잡혔습니다.
오 파피출로 기다리는 에임.
파피출로 하나 더.
와우, 파피출로, 와우.
그리고
이미 이거는 다 버텨낸 거예요.
네.
두 명 잡았다? 야, 이거는 이미 게임이 기울 대로 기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줬습니다.
네, 두 명을 잡아내면서 치메이까지 데미지를 입힌 채로 빠졌습니다. 이러면 A 사이트 쪽 들어가긴 합니다. 이 대 삼의 구도.
야 에만도 오늘 에임이 좋아요.
<laughs> 오딘이에요. 하필 오딘이에요.
설치 소리만 났다 하면은 오딘으로 한각 지워놓고선 너넨 뛰어 들어가라 이것도 되거든요.
네. 자, 에만이 몸 열어주네요. 어, 어, 카메라가 왜?
네, 체력이 없는 에만이 오히려 들어와서
어어어어어.
예.
처리합니다.
<laughs>
마지막 가는 모습을 찍었습니다. 본인의 모습.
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저 회전문을 궁금해할 필요 없어요, 에만이. 근데 불안한 게 궁금해하는 것 같거든요.
나오면 잡아냈어요.
어우. 어, 근데 진짜 아찔했네요, 이거는.
NAOS가 일방적으로 킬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제가 구, 그 궁금해 안 했으면 좋겠다는 이유가
유타가 두 명을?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안 한 건데 일단 기회가 왔거든요.
네.
오빌리비아 왔어요, 유타.
와 유타.
파피출로도 잡아냅니다.
자, 모조입니다.
이 대 일.
모조예요.
네, 체력이 없어서요.
아!
와!
뚫렸습니다.
<laughs> 그나마 설치가 됐어요.
네, 치면 잡혔어요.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아, 위치 왜? 아!
불러드렸죠.
많이 적긴 해요. 스치면 치명 타라서요.
와!
모조가 끝냅니다.
아하!
아, 육 점의 격차가 만들어지고 있는 전반전인데 그래서 리아가 답답한 마음에 뛰쳐나옵니다.
있는 거 있는 거 알아요.
고립되어 있어요. 그런데 고립되어 있습니다.
알아요.
당했고 데미장식 이번에 모조의 턴.
데미장식.
어, <laughs> 그건 잔상입니다.
자가 근데 소리를 들었죠 이미.
안 빼요? 어?
안 빼서 이렇게 뺐습니다.
이미 이미 순풍 같은 게 없어가지고.
예.
<laughs>
상당히 안쪽까지 치고 들어오긴 했는데요. 설치 끝났고요.
자, 유타 자리를 계속 견제했죠.
네, 알고 있었습니다. 치메이 대기 중.
자, 치매 위치는 좋습니다.
치메이가 다 끝낼 수도 있겠습니다.
오 무빙.
하지만 차크의 백업으로
시간이 많이 부족하죠?
이젠 예, 엠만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네.
차크가 넷을 처리하면서요. 칠 대 이의 스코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C 점거 중이야. 이거를 B 앞에 있는 우리 팀원들 두 명을 축으로 활용해서 A로 빠르게 회전을 해보자.
자 선수가 A 쪽에서 시간을 상당히 오랫동안
아니
아니 근데 이걸
벌어주고 있긴 합니다.
이십 초 남았는데요?
또 돌려요?
아, 이걸 B로 간다고요 갑자기?
아니 저, 저거 빼고 그냥 설치해도 되는 건데.
자, B로 달려요.
설마 설마
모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조가 기다리고 있어요.
뭐죠?
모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죠?
모조가 세 명 처리.
뭐죠?
시간.
스파이크 다운.
데미 장식까지.
시간 없어요 이제.
아, 언더스로 가겠는데요 이거.
일단 데미 장식으로 또 한 턴 벌고.
아, 남은 시간 오 초.
설치가 안 돼요. 이거 설치 안 돼요.
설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회수가 어렵습니다.
예.
야, 라운드가 이렇게 종료가 됩니다.
NAOS가 지금 무리 안 하는 플레이로 다 선회합니다. 사운드 나자마자 바로 빼주고 있고요.
네, 그나마 가장 폼이 좋았던 코코넛 선수가 전방 배치 들어옵니다. 리아는 잡혔고요.
어, 이러면 의지가 좀 꺾이죠.
네.
네, 에만이 쉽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마치 공격인 것처럼 나가는 전진 수비를 보여줬다 보니까 더 크게 먹히는 거죠. 와, 트리플.
자, 기다리고 있었던 세팅이에요. 확실하게 전반전을 마무리 지을 나오습니다. 아, 여기서의 싸움도 안 됩니다.
아, 깔끔하네요. 이러면은 진짜 전반전 구 점으로 마무리.
네, 총기가 있었던 코코넛마저도 무너집니다.
눈앞에 다 왔습니다.
<laughs>
이거 습격으로 갈 거고 알아가지고, 아, 이거 이마저도 파피출루가 약간 예 보여주네요.
네, 뒤를 노립니다.
오멘의 예 오멘의 심리전이 뭔지를 보여주.
음, 오히려 B 사이트 쪽을 노려보고 있는 나오스이긴 합니다.
함정. 자, 이런 것들이 연계가 되려면은 연결부에서 킬을 이어줘야 되는데, 어?
차크.
차크.
자, 에만 잡혔어요.
페인트탄으로 해체 시간을 조금 지연시켜 보려고 했는데 일단 설치 완료됐고요.
네,
자, 이미 그래도 이득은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조까지 처리가 됐습니다.
오!
밀고 들어옵니다.
아, 혼자선 힘들죠.
야, 이러면
네. 그 여기도 자 선수가 드리블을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런데 둘을
와,
와우.
처리합니다.
드리블이 아니라 그냥
예, 이거는 뭐 죽어도 할 말이 있죠. 이 정도 열었으면 여기서 사고만 하는 거 아니면은 변수는 없습니다.
아, 유타가 접근했지만
와,
예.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긁었어요. 몇 명이 C를 밀었는지까지 다 읽어줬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요.
NAOS는 이거 연막샷에 사고 나면 안 됐죠.
근데 이런 거 나가다 죽지만 않으면 돼요, NAOS가. 예.
자, 치메이가 따라갔습니다.
음.
세자로 세이브한 채로.
자, 데미 장식 이런 거예요, 다. 그러니까 이 사이클을 못 만들었거든요. Oblivion Force는 데미 장식의 사이클.
자, 지금은 모조가 데미 장식을 이용해서 영역을 넓혀나가고 있고 순조롭게 설치까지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시간을 벌어주면서 딱 NAOS가 계획한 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파피출로의 자리도 상당히 까다로운 자리입니다.
네, retake 자체가 쉽지가 않은 위치인데요.
어, 뭐죠? 어?
뚫어내긴 했지만 모조가 셋을 처리합니다.
아, 근데 진짜 뭐 교전도 안 밀리고요.
코코넛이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유일한 희망.
예, 못 만들겠네요. 나, 나노섬이 너무 <laughs> 아니 선 넘네 이거 나노섬.
지금 너무 <laughs> 야, 지독한데요. NAOS 빡빡하게 경기 이끌어갑니다.
예.
이렇게 코코넛까지 처리가 되면서요. 이제
자, 그래도 이번에는 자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C전진 되게 빠릅니다.
과연 여기서 몇 명을?
와,
아 진짜
빨라요.
자는 확실히 에임이 좋아요.
네, 코코넛이 잡혔습니다.
이거 안 싸워도 돼요 사실.
네.
예, 이, 이게 맞아요.
이거 근데 리아한테 뒤통수 깨지면은 이거 난리 납니다.
자, 리아의 위치가 상당히 좋았는데 일단 두 명 처리.
와, 리아!
하지만 치메이.
스파드라, 스파드라.
아, 이게 NAOS가 너무 잘 이겨보려다가 좀 한, 한 라운드 그르치네요.
네, 하지만 PapiChulo가 남아있습니다. 이 대 일.
그러게요. 파피출로네요.
네.
십이 대 육.
응? 어, 근데 찍, 어?
어?
잡질 못했어요.
아니, 킬이 안 났어요?
잡질 못했습니다.
반딧불?
체력은 없는데 오히려 에만하게 당합니다.
와, 에만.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 체력이 없었는데. 자, 그럼 B쪽에 설치.
자, 그럼 구덩이까지 있고요.
네. Nexi를 뚫어내긴 했습니다만 들어옵니다.
어, 그래도
그래서 뒤에가 없는 건 아닙니다. 연결부에 너무 많은 인원들이 갇혀있기 때문에.
네, 아, 유타가 잡혔어요.
자를 끊어내야 돼요.
그리고 봉쇄까지.
봉쇄.
자, 밀어가야 돼. 밀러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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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러가야죠.
급해요. 자, 일단 밀어내긴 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에만이 체력도 없어가지고 좀 하기 힘들어 보여요.
네.
네.
자, 구덩이가 있긴 했습니다만 B 사이트
사이퍼에 대한 의식을 계속해주고 있습니다. 어, 유타, 유타.
체크를 하면서 가고 있다 보니까요.
도박 한번 두나요, 유타?
역으로.
나와서 잡을
하나.
오!
생각입니다.
도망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이제.
PapiChulo 잡았어요.
어, 리아의 위치도 되게 도박수예요.
과감하게 하네요.
자, 계속 견제하고 있어요, NAOS.
네, 이러면 리아의 위치는 들켰습니다. 킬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교환이 되고 있습니다.
아, 에임이.
이러면은 C가 파입니다. 이러면 C가 열려요.
네,
C가 열려요. 와.
얘들아 와라.
이미 자가 들어와 있고요. 구덩이도 있고요.
이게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A의 리스크 있는 저 플레이 하나 때문에 싸움을 이겼으면 모르겠는데 이러면 자의 위치를 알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게임
아, 모르죠.
네, 이러면은 터지겠는데요.
터졌는데요.
저희 돌 수만 있으면 됩니다. 코코넛이.
그냥 모저가 데미 장식도 들고 있으니까, 예, 이 각을 맡겨놓으면은 이 구덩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네, 밀어두고 데미 장식으로 마무리. 자, 위치 알자마자 쐈습니다.
아, 이러면은, 예, 이러면은 진짜 변수가 아예 없네요.
네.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 살아남는 건 NAOS였습니다.